자, 조립 방법. 첫째, 스티커를 제거한다. 실구멍이 나와야 된다. 두 번째, 흡입 호스를 연결한다. 세 번째, 여수 호스를 연결한다. 네 번째, 물이 나오는 토출 호스를 연결한다. 시동 방법. 혼합유를 넣는다. 기름을 위로 올린다. 7, 8번 눌러준다. 초크레버를 위로 올린 상태에서 스타팅 줄을 한 번, 두 번 당긴다. 초크레버를 아래로 내린 후 스타팅 줄을 시동 걸릴 때까지 당긴다.